안녕하세요. 화이트스타트의 리더나옵니다. 2018년 9월 6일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분석글을 살펴보면 현재 중기 저항 추세선을 앞두고 하락세로 강하게 전환이 된 셈입니다. 장대 음봉이 갑자기 터졌기 때문에 대응하기는 쉽지 않았고 지지선으로 언급한 영역은 한 번에 무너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0.786 부근에서 약간의 반등이 일어났지만 여전히 하락세는 강했고 상승 채널 라인 하단마저 무너진 상태로 현재 6300까지 내려오고 단기 반등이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현재의 상황입니다. 상승 세계형은 수렴이 머지않았고 수렴의 3분의 2 부근에서 하방 이탈이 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 역시 하방 이탈대로 패턴이 진행되었고 추가적인 하락 또한 나온 상황입니다. 다음은 피보나치입니다. 일봉 차트를 먼저 본다면 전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0.618 되돌림을 반복하는 편입니다. 보시면 0.618에서 완벽하게 반등을 하기보다는 어느정도 0.618 부근까지는 올라선 후 하락이 반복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있던 고점과 현재의 저점을 기준으로 0.618인 7,500달러까지는 올라준 다음 하락으로 전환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현재는 거기까지 미치지 못하고 강한 하락세가 생긴 상황입니다. 다시 4시간 봉을 본다면 현재의 위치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생기더라도 0.236까지 반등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6,300달러까지 진행이 됐는데 이전에 있었던 패턴을 고려한다면 0.236까지는 기계적인 반등이 나와줘야 하는 자리입니다. 다음은 일목균형표입니다. 강력한 지지선으로 언급한 곳은 장대 음봉으로 한방에 무너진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현재의 위치에서 상승을 하더라도 이제는 음운대가 강력한 저항선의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위치에서 크게 오르기보다는 다음 주 중은 되어야 이 음운대 부분을 상방 돌파를 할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신호등입니다.
전날 확률상 하락의 가능성이 더 높다고 언급했듯이 신호등의 신호는 명확했습니다. 백색과 적색 패턴 이후 하락은 여전히 상당한 타율임을 다시 한번 확인된 셈입니다. 현재는 주황색으로 단기와 중기선이 가득 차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정된 가격 하락이고 현재 위치에서 장기를 나타내는 1, 2선마저 녹색에서 주황색으로 변화된 것이 보면 현재의 하락세가 어느 정도 계속 유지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oscillator입니다. 현재 하락 divergence대로 하락이 진행된 것을 보고 있습니다. RSI는 과매도 상태에서도 마이너스 20을 넘긴 상태이기 때문에 지난 8월 바닥과 유사한 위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랜드로는 아직 하락이 진행 중인데 RSI의 수치를 고려해 본다면 현재 위치에서 추가 하락이 나오기보다는 단기 반등이나 횡보를 하면서 RSI 수치를 어느 정도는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의 진행입니다. 엄청난 하락세가 진행된 만큼 소강된 시간 또한 필요합니다. 현재의 위치에서는 추가적인 하락세보다는 단기 반등을 하면서 횡보를 진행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상승 관점을 먼저 살펴본다면 단타로서 접근을 할 때 이전에 있었던 패턴들을 고려하면 0.236까지는 올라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위치에서 0.236까지 오른다면 목표대는 6,550달러 부근이 될 것입니다. 차후 진행되는 저항선들은 이전에 있었던 지지선들이 전부 다 저항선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저항선으로 생각을 한다면 이전에 있었던 저점이었던 6,800대를 현재의 저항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락 관점을 생각을 한다면 현재 엄청난 하락세가 이루어지고 6,300달러까지도 현재 엄청난 하락세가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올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지선으로는 6,250달러가 이전 양운대에서 강력한 선이었기 때문에 해당하는 선에서 현재 위치에서 한 번 더 추가 하락으로 공포심을 유발한 다음 6,250달러에서는 반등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 이 6,250달러까지 무너진다면 이전 저점인 5,850달러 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아직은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보다는 6,300대의 현재의 저점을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하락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단기 반등 후 횡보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항선으로는 6,565달러와 6,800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지지선은 6,300달러와 6,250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의 모든 자료는 소소미디어랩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하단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